안녕하시죠? 원시인옵빠입니다. 아, 지금 예쁜 아가들을 남매라고 하네요. 아, 지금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는 아주 동생인데 눈썹도 제대로 안 날 만큼 어려요. <laughs> 아주 어립니다. 그리고 여기는 조금 나이가 좀 들어있죠? 글쎄요. 다섯 살? 제가 전 나이를 잘 못 알아맞히겠네요. 예, 이 아이는 이제 두 살? 뭐 어린아이들의 나이를 제가 잘 몰라요. <laughs> 짐작으로 그렇습니다. 아, 음악을 줄이고, 음, 예. 오늘도 일을 열심히 하고 돌아왔는데 밀려있는 스케치를 지금 하는 중입니다. 아, 그 중에서도 이렇게 음, 어린 아가들을 그릴 때는 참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참 좋습니다. 우리 이, 제가 이제 작업 나가 있을 때 식당에 우리 삼촌이, 음, 삼촌께서 사진을 찍어서 보낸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그늘이 살짝 졌는데 그거를 무시하기로 하죠. 음, 무시하기로 하고 여기 귀가 예쁜 조그만 귀가 있고요. 음, 여기 턱이 이 정도 있습니다. 상당히 어리죠. 상당히 어리고 귀를 보, 어, 귀 보고 그러면 상당히 어린 걸 느껴지죠. 그리고 사진 카메, 카메라가 아니고 핸드폰이기 때문에 각도를 조금 잘못하면은 얼굴이 많이 찌그러지죠. <laughs> 이렇게 하고 머리가 이제 막 솜털머리가 막 납니다. 솜털머리가 많이 나면 어리다는 뜻이죠. 어렸을 때는 새싹에, 그러니까 남, 음, 새싹입니다. 새싹이기 때문에 잔머리가 많이 납니다. 잔머리가 많이 나고, 음, 그러면 이제 어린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어린이들은 잔머리가 많이 납니다. 잔머리는 어린이들의 특권이에요. 특권이고, 어른들은 잔머리커녕 있는 머리도 <laughs> 뽑아져 버립니다. <laughs> 있는 머리까지 뽑아지는 게 어른들은 그렇습니다. 어린이들은 참 특권이에요. 잔머리가 많이 새싹이죠. 봄, 봄에 이렇게 싹이 나듯이 새싹으로 많이 나기 때문에 머릿결이, 머리가 가늘지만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솜털머리라고 하죠. 이게 그래서 이제 어른들, 어, 이제 옛날에 보면 사람들이 솜털도 안 난 것이 까불고 있어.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그런 솜털입니다. 그런 솜털은 어린아이들의 특권입니다. 절대로 그것이 나쁜 거 아니죠. 어른들은 나고 싶어도 안 나요. 있는 머리까지 다 뽑아집니다. 어른들은. <laughs> 그죠? 그리고 이제 할아버지가 되면 머리도 하얘지고 머리는, 머리빨은 굵어지면서 뻣뻣해지면서 흰머리로 변합니다. 하, 그게 이제 그럼 이제 늙어, 늙어가는 거죠. 그렇지만 이런 어린아이들은 솜털, 솜털이 막 나면서 이제 새싹이 막 돋아나는 거죠. <laughs> 부럽죠? 우리는 그렇게 늙어가고 나이 먹어가고 그것이 인생이겠죠. 예. 그러니까 우리도 그래도, 우리 모두는 다 이렇게 어린 시절이 있었죠. 어린 시절이 있었고 그걸 다 겪어갔고 이제 어른이 되었고 이제 또 나이 먹어가고 세상을 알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 하, 진리죠. <laughs> 뭐 철학가도 아니고 그러지만 그건 사실이니까요. 이쪽 귀는 살짝 보이는 척 하다 마네요. 여기 이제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여기 옷이 체크무늬 옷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마스크가 여기 이제 벗어져 있는 게 있는데 그건 굳이 그릴 필요가 없겠죠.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는 옷입니다. 음, 예. 지금 이 유유남매라고 돼 있어요. 유유남매. 이게 다 동생이고요. 이 귀여운 꼬마는 동생이고요. 그리고 이제 누나가 이제 그리던 누나가 있죠. 누나도 이쪽에 그려야 됩니다. 이쪽은 아까 그리다 말았지만 누나, 아, 저 어디 갔냐? 여기 있다. 누나도 머리를 좀 다시 그려야 돼요. 누나도 잔머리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리죠. <laughs> 잔머리가 많기 때문에 어린 걸 느껴집니다. 바람에 날리, 조그만, 아, 조그만 바람에도 날릴 만큼 잔머리가 많죠. 역시 어리다는 뜻이죠. 새싹이 많이 나 있네요. <laughs> 새싹이 많이 나 있습니다. 음.
새싹. 어린이는 자라나는 새싹이지만 머리도 새싹입니다. 예. 여기도 앞치마 했네요. 아마 그 식사를 하는 도중이었는지 앞치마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레이스 비슷한 게 있고 목도리를, 네, 목도리였군요. 예. 여기는 음, 앞치마, 밥, 아마 식사하던 중이었었던 것 같아요. 음, 예, 이렇게 됐다. 요 위에, 위에 이제 얹어진 머리 있어요. 음, 얹어진 머리가 있습니다. 머리핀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예, 이렇게 돼 있네요. <laughs> 귀엽습니다. 아주 귀여워. 이렇게 귀여운 아이, 어린아이들을 그릴 때에는 기분이 아주 좋아요. 남매, 유유남매라고 합니다. 유유남매라고. 아, 요 마후라의 어떤, 아, 뗀뗀이 모양이 있네요. 무늬가. 음, 뗀뗀이 무늬가 있는, 음, 마후라입니다. 네. 아, 귀여운 어린이. 음, 짠짠짠 해줘야죠. 짠짠짠 짠 짠짠짠. 광이 막 납니다. 아, 귀여워요. 아, 이렇게 가까이 하니까 더 귀엽죠? 아주 귀엽습니다. 여기서 사인도 들어가야죠. 짱구야? 오늘 며칠?
오늘은 십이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십이월 칠일 화요일 이십일 년. 그런데 아, 이 영상은 하루 지나서 나올 것 같습니다. 올라갈 것 같아요. 예. 또 동생, 동생, <laughs> 동생도 음, 아, 저 어디 갔나? 여기 있네. 동생도 어, 머리 약간 해놓고 짠짠 들어가야 돼요. 짠짠짠 짠짠 짠짠 광납니다. 동생도 똑같이 사인해줘야죠. 동생이라고 사인 안 하면 안 되겠죠? 같은 날짜일 거예요. 짱구, 짱구한테 안 물어봐도 돼요. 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 아, 근데 역시 유유남매 이 두 어, 것을 동시에 그렸어요. 동시에 그렸기 때문에, 왜냐 한 장씩 그리려면 하루를 더 늦게 돼야 돼요. 그래서 한 장씩 그렸습니다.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쁘지요?
예. 이제 이 영상도 어, 분명 어, 간직하셔서 공유하셔서, 아, 여기 한번 또 이렇게 볼까요? 네, 공유하셔서 간직하세요. 음, 예, 바로 이 옆에 어, 이 영상 밑에 보면은 공유, 저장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럼 거기에 공유를 딱 누르시면은 어디에다가 저장하시겠습니까? 그럼 고, 어, 카톡에다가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저장하셔가지고 이 영상을 항상 음, 갖고 계실 수 있고 또 친구들한테 자랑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어린이들이, 아가들이 이제 좀 몇 년 지나서 나이 좀 먹었을 때 또 한번 그리게 되면은 점점점 시집 가고 장가 갈 때까지 여러 번 그리면은 음, 추억이 되겠죠? <laughs> 한번 그렇게 만들어 보세요. 그 저는 이제 그런 경험이 많이 있습니다. 어, 한 여섯 살 정도에 되는 소, 소녀를, 에, 우리 저 먼 친척이에요. 제 무릎에 앉혀, 앉히고, 어, 앉혀서 그 귀여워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 소녀가 결혼을 해서 어린아이를 낳아가지고 우리 집에 놀러 왔을 때 똑같은 여섯 살짜리 소녀를 데리고 왔는데 내 무릎에서 다시 놀았어요. 그래서 저는 누가 누군지 헷갈리고 저만 그대로 있고 다들 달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럼 또 어, 구독, 좋아요 해, 어, 부탁드리면서 예, 다음 기회에 또 행복한 날이 되기 바랍니다.
음, 잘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